일 경기 사 쿼터. 플레이. 세 개, 블락. 한 개 뭐, 몇 경기. 세 개. 기리맨, 기리맨 파이팅 장난 아닌데. 와. 핑크볼. 핑크볼. 핑크볼.
플레이 플레이. 정그란트.
저게 들어가네. 방세로 넣어줘야 돼. 오가 네가 같이 도와줘. 볼 핸들링을 도와줘야 돼. 오가 커팅. 뭐고 이거? Good shot, good shot.
참 농구 쉽게 하네.
세 개. 가까이, 가까이. 오.
아, 진짜 술.
플레이. 크다.
아, 이제 두 명도 힘드네.
이 점 차. 블랙 화이팅 좀 하세요. 세 개.
자,
아니야, 아니야. 네가 해야 돼. 우가 줄라고 하지 마.
힘들어. <laughs> 해누기, 해누기 힘들다.
우가 네가 핸들링 해줘야 된다.
와우.
삼 점 차요.
어우, 승현.
사이드. 맞아, 사이드야. 버텨야 돼, 버텨줘야 돼. Nothing, nothing. 세 개.
상호야, 바로 던지라. Good shot. 상호야, 슛 좀 해라.
카운트. 카운트 맞아. 안 돼, 안 돼. 우가 네가 하려고 해야 돼. Nice, nice. 자유투 신중하게 좀 던지라. 대충 던지지 말고.
넣을 걸, 넣을 거로 믿고 있지. 저는 움직임 참 부드럽지. 슛도 정확하고. 창기야.
아, 창이네.
어.
얼마나 노력해요. 노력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. 체력만 받쳐주면 내가 봤을 때.
쟤는 잘한다.
Good! Nice 비! 잡아야지! 길다. Good shot. 십 점 차. 기리맨, 손을 드세요. 손을 들고 있어야 돼요.
창기 힘들다.
한개님 체력만 좀 많이 엘리트 저리 가라요. 저 기럭지에. 블랙팀 아직 할 수 있어요. 하나하나씩.
아유 아까워. 아유 아까워. <laughs> 가운데 가운데 잘라야지 강선아. 블락. No foul, no foul, nothing. 넣어야 돼. 형님 넣어줘야 돼. 자자 다 같이 그럴 수도 있지. 세 개. 하프. 하프에서 하세요. 하프니까.
그래서 왔어요.
남은 시간 일 분. 그래서 페이크를 쓰고 오른쪽밖에 못 가는 게 치명적인 약점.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돼.
잘했는데.
이런 거 들어가면 크게 그래. 역시. 삼십오 초. 세 개.
아유.
남은 시간 십오 초. 성두란트. 남은 시간 십 초. 원샷. 슈터 박스 하세요.
십 초.
걸린다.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.